예, 제목은 많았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제가 5번까지만 하고 나머지 것은 안 할 거예요. 오늘 제가 지금 대구 영산대인가요? 경북 영산대인가 강의를 했었는데 다른 강의 때는 한 번도 그런 말 안 하더니 오늘 5월 14일이니까 벌써 영상 강의 하면 한 3월 첫째 주부터 했으니까 한 7, 8번 했을 거 아니에요? 한 번도 학생들이 그 기록분 교수님한테 교재 없습니까? 물어보지 않았대요. 근데 오늘 제가 딱 1교시 끝나고 2교시 끝나고 마지막에 딱 끝나니까 아, 교수님, 변호사님 교재 없습니까? 교재? 내용도 어렵고 교재도 없으니까 더 힘듭니다. 그래서 아, 내 강의가 엄청 어려운 거구나. 지금까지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었대요. 그래서 제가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그 다음, 사실 차별 없는 세상과 유토피아. 사회주의 사람들이 항상 꿈꾸는 게 있죠. 공산주의 사람들이. 유토피아. 어떤 세상이 유토피아냐. 보시죠. 우리 성경 말씀에서는 정말로 우리 기독교 세력이 혐오 세력이다, 혐오 세력이다 말씀하시는데 왜 그러냐? 우리 김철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경 말씀을 잘 안 지킨 게 그런 것 같다. 그럼 성경 말씀 보세요. 골로새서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같이 한번 합독 한번 해보세요. 차별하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 왜 기독교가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차별하지 말라고 했는데 당신들이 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냐? 또 혐오 세력 맞네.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한 곳 있죠. 갈라디아서 3장 21절. 예, 너무너무 지나가지 말씀입니다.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하나다. 하나면 당연히 차별하면 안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왜 차별금지법을 반대합니까? 그 다음 예, 우리가 이제 포도원과 천국의 비유를 합니다. 천국이 당연히 유토피아겠죠, 사회에서는. 이 내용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마태복음 20장 1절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포도원과 천국의 비유. 포도원에 야, 나는 천국은 품꾼을, 거기가 내가 품꾼을 고용하는 포도원 집주인과 같다. 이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아침에 가서 올 하루 일하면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한 데나리온 아침에 일찍 온 사람들은 다 들어갔어요. 3시가 돼서 또 갔습니다. 또 보니까 너희들 왜 있냐? 아유, 나를 쓴 사람이 없습니다. 들어가서 일해라. 또 갔어요. 6시에 또 갔어요. 9시에 또 갔어요. 제11시에 또 갔습니다. 또 있습니다. 그래서 또 가서 일해라.
제1시는 딱 1시간 일했다 그러더라고요. 1시간. 그래서 이제 뒤에 사람부터 이렇게 데나리온을 품삯을 주지 않습니까? 처음에 준 사람은 한 데나리온 주니까 너무 좋았죠. 그러면 이제 9시에 준 사람은 11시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 주면 나는 조금 더 받겠지. 6시 온 사람은 좀 더 받겠지. 3시 온 사람은 좀 더 받아야죠. 아침부터 일한 사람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했겠지요. 혹시 예수님께서 이렇게 딱 그 천국의 비유를 보시고 이게 평등하다고 생각하신 분, 목사님들. 아이씨, 목사님들, 다 목사님들 아니에요? 혹시 이게 이 성경 말씀이 불평등해요? 불평등하다고 생각하신 분? 한 분. 누구? 세 분? 예. 그러니까 다 불평이 11시 온 사람 빼놓고 다 불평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까 말씀 골로새서 말씀에는 차별하지 말라. 그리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이게 천국의 비유다. 여러분, 우리가 이게 진짜 평등한 것인가? 이게 차별하지 말라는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차별금지법이 어려운 것이에요. 저는 사실 목사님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제가 어떤 우리가 이제 결론을 내려야 될지, 마지막 결론은 저 결론이 아니고 다른 분 견해예요. <laughs> 제가 저 혼자 독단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 예, 정말 자유와 평등의 역사. 그 다음, 예, 저는 사실 법대에서 놀랬던 것은 가장 기분 좋았던 말씀이 이거였습니다. 자유와 평등. 이때 이 평등의 기원은 17, 18세기의 근대적 자연법자, 합리주의자, 루소, 로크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이 칼빈파의 기독교 사상의 영향이다. 그래서 헌법책을 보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형광펜으로 밑줄을 쳤어요. 시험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칼빈파의 기독교 사상이 헌법의 평등 사상이 가장 중요한 기원이 됐다. 저 그 말 듣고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아, 이 평등 사상은 우리 기독교에서 나온 것이구나. 그것을 이제 이 칼빈파라는 것은 이제 1517년에서 루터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한 20년 정도 돼서 20살 정도 차이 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1540년도부터 계속 칼빈파가 했고, 그것을 100년 뒤에 이제 이 로크 루소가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칼빈파가 했다. 그리고 이 사실 또 보니까 근대적 합리주의 자연법론자들 보니까 이 자연법이라는 게 결국은 신의 권위, 신의, 그 당시까지는 중세에서는 전부 다 법은, 정의는 다 하나님의 법이었거든요. 스토아파, 교과파 다 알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제 르네상스 또 되고 나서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이 합리주의자들이 신이란 권위가 이제 인본주의로 바뀌면서 자연법으로 대체한 것을 보았다. 그래서 이 자연법이라는 게 나는 그게 당연히 자연법이라는 게 그냥 우리 자연법 그러면 그게 하나님 법이구나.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학자들이 우리가 이제 여호와의 이름을 이 뜻이 뭐냐 그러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면 스스로 있는 자를 한자로 써보면 그게 자연 아니냐. 나는 스스로 자 그럴려. 그러면 스스로 있는 자다. 난 스스로 있는 법이구나. 이게 자연법. 그래서 우리 그것도 양심의 법이라고 합니다. 우리 양심. 그래서 우리 그 바울도 항상 그 로마서의 1장, 2장에 보시면 야, 믿지 않는 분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내가 알 바가 아니지만 그래도 이방인들도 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통해서 양심의 법을 줬을 것이다. 그걸 기준으로 한다 이거죠. 양심의 법. 그리고 그것이 이제 18세기 후반에 이제 버지니아 권리장전. 제가 이제 시간만 많으면 하겠지만 버지니아 권리장전이 1776년인데 거기는 우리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권리를 받았다. inherent라고 해요. 타고난 권리를 받았다. inalienable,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받았다. 그게 뭐냐? 생명권과 자유권과 행복 추구권이다. 그걸 by nature, 자연적으로. 그런데 그것이 두 달 뒤에 76년에 7월 2일 날은 미국 그 연방 독립선언서에는 뭐라고 하냐면 by nature를 by creator라고 바꿉니다. Creator. 그래서 창조주로부터 받았다. 그래서 우리가 천부인권이란 말이 거기서 나왔구나. 그래서 by creator. 그러니까 by nature가 by creator로 바뀌면서 이게 생명권, 자유권, 행복추구권이 창조주로부터 부여받았구나. 이것을 미국의 연방 헌법과 또 독립선언서에 1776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부인권, 천부인권, 자연권, 자유권 하는구나. 그래서 미국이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 다음. 그래서 인권의 기원에 대해서는 학자들이 여러 번 논의를 했습니다. 회장님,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회장님한테 드려요. 이거 끝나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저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제가 감동 못 가지고. 우리는 인권의 기원 그러면 전부 다 그 프랑스 혁명, 1789년에 프랑스 혁명의 인권의 기원이다. 이렇게 알아요, 사람들이 많이. 그 부끄미가 이제 프랑스에, 자기가 이제 프랑스 사람이니까, 나 사상적 측면에서는 루소가 다, 근대적 합리주의가 결국은 프랑스의 인권선언으로 나오게 된 것은 프랑스 혁명 때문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프랑스 혁명이 인권의 기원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엘리네크가 듣고 있다가 그렇지 않다. 너 프랑스의 혁명은 1789년 아니야. 그런데 방금처럼 미국에 봐라, 미국. 미국은 1776년에 버지니아 권리정전, 그 다음 한 달 뒤에 1770년 7월 2일 날 독립선언. 미국이 이제 7월 4일 날 독립을 하죠. 이 독립선언을 봐라. 그리고 연방헌법을 봐라. 너희들은 13년이나 늦지 않느냐.
그리고 미국이 버지니아 권리장전 또 독립 전쟁을 하지 않습니까? 영국하고. 그때 프랑스가 미국을 지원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영국과 프랑스가 사이가 안 좋았나 봐요. 영국에서 미국이 독립한다고 하니까 프랑스 군이 지원했을 때 그때 갔던 사람들이 미국 제퍼슨이 독립선언서를 만든 걸 보고 배워가지고 프랑스 혁명할 때 인권선언을 만들지 않았느냐. 그렇게 하면서 미국의 독립선언이나 버지니아 권리장전이 인권의 효시다. 그럼 미국에 간 사람들은 뭐 때문에 미국을 갔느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1628년이나 권리청원 청교대혁명 아니에요. 청교대혁명 때 얼마나 힘들었으면 네덜란드로 다 도망갔잖아요. 네덜란드 갔더니 네덜란드가 아주 너무 난잡해. 자녀들을 위해서 안 되겠다 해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갔지 않습니까? 청교도들은. 그 청교도들이 결국은 종교의 자유 때문에 간 거 아니냐. 그래서 인권의 기원은 종교의 자유다. 이렇게 이제 한 거예요. 저는 그거 보면서 아, 너무 지나간 것 같다. 옐레르크가 맞는 것 같다. 이렇게 해서 그래 이제 그 다음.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계속 이제 미국을 통해서 또 이제 그 프랑스 혁명을 통해서 그 이후로는 계속 이제 헌법이 만들어지고 하죠. 그러나 이제 1840년 되면서 이 자본주의, 이게 1784년에 이제 증기기관차가 발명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칼빈이 또 이 자유주의와 평등뿐만 아니라 자본주의 경제 질서를 또 해주죠. 그러면서 열심히 일하게 할 수 있는 캘비니즘이 자본주의 아닙니까? 자유시장 경제 질서. 이걸 통해서 엄청나게 이제 증기기관차를 가지고 돈을 벌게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빈익빈 부익부, 노동자들의 이제 너무나 갈취가 일어난 것 같다. 악덕 기업자들이 나온다 하면서 이제 마르크스가 보니까 노동가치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1840년에 공당선설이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19세기 후반에는 이 산업혁명 이후로 이제 사회주의라는 사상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사회주의 사상이 사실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많이 합니다. 생시몽이 사회주의라는 말을 처음 썼는데 교회 공동체에서 사회주의를 실현해보려고 해요. 사실 교회에서는 되겠구나 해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의 죄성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다가 사회주의라는 자 폐기하고 있다가 다시 마르크스가 사회주의라는 말을 씁니다. 그리고 사회주의 다음에 공산주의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혁명 이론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것을 이제 러시아에서 이제 볼셰비키 혁명으로 1917년에 성공을 하게 되죠. 그런 사이에 1917년에 이제 1차 세계대전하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나는데요. 그때 이제 전체주의를 보면서 인권 탄압을 보면서 루즈벨트가 1941년에 유엔 가서 연설을 합니다. 우리 국제연맹 가지고는 택도 없으니까 전쟁을 방지할 수가 없다. 국제연합을 만듭시다. 우리 국제연합에서는 이러이러한 것을 합시다 하면서 네 가지 자유를 이야기해요.
그게 뭐냐? 첫 번째는 freedom of speech, 언론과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야 된다. 두 번째, freedom of belief, 신앙과 종교의 자유. 그리고 freedom from want, 결핍과 가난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freedom from fear, 전쟁 공포로부터의 자유. 이 네 가지를 실현할 수 있게 그런 단체를 만듭시다 해서 국제연합이 탄생합니다. 그리고 1945년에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이제 유엔이 구성이 되죠. 그때부터 이제 이 루즈벨트의 4대 선언을 세계인권선언에 이제 넣으려고 해가지고 이 네 가지가 세계인권선언의 전문에 들어가요. 전문에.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제 30몇 가지의 권리가 들어가죠. 양심의 자유, 학문의 자유 이런 것이 이제 부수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에요. 세계인권선언. 루즈벨트의 도덕질서 4대 자유를 실현하는 것이다. 근데 거기 보면 이렇게 평등권은 방금 했잖아요. 이건 없어요. 그러나 자유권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차별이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이 자유, 평등권이라는 것은 자유를 실현하는 데 있어서 남자, 여자, 자유인이나 종이나 사회적 신분이나 차별이 있으면 안 된다. 자유권은 차별 없이 실현한다. 이렇게 평등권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남녀 동등한 권리, 남자, 여자가 이제 동등하게 되고 세계인권선언에 처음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때 반대가 많았다고 해요. 또 이슬람 권리에서는 동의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시민적 정치적 권리선언 이거보다 국제연합 B규약이 된 이유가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규약이 B규약이에요. 왜? 시민 정치는 반대하는 나라들이 많아요. 그러나 경제적 문화적 권리는 A규약이 됐어요. 먼저 됐다는 거죠. 1948년에 12월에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게 1948년 12월에 돼요. 우리나라 헌법이 언제 됐어요? 1948년 7월 17일. 헌법이 더 빨라요. 우리나라 헌법이. 그때 우리 헌법을 만들었다는 사람들, 이승만 대통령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벌써 이 국제정치학에서 도가 텄죠. 저도 이제 이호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야, 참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그때까지는 저도 약간 좌파 피가 흐르고 있었어. 부정선거한 사람 막 이렇게 독재적인 생각했는데 그분 설교를 들어보고 제가 이제 이승만 대통령의 책을 보니까요, 너무나 훌륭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1910년대부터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을 했을 때 내가 알고 있던 역사책에 있는 사람들은 99%가 다 기독교인이에요. 안창호, 서재필, 또 애국가였던 윤치호, 그리고 김구 선생까지도. 아, 놀랍더라고요. 저는 김구 선생, 시간이 없으니까 김구 선생님은 유학자였다가 공주 수덕사에서 스님이 됐다가 다시 기독교에 개종해가지고요, 크리스천이 됐어요. 그리고 정동교회 가서 유명한 말씀을 했죠. 이승만 대통령이 같이 가서 되기 전에 이제 1940년 와가지고 경찰서 10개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하나 세우는 게 훨씬 이 조선 땅에 필요한 것이다. 이런 말을 김구 선생님이 했다고 해요. 너무 감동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 그래서 이제 우리 헌법이 탄생하면서 우리 헌법에 이게 이제 모든 신분에 대한 차별을 금지하는 법이 1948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나라는 혼인은 남녀 동권이라고 말이 들어가고요. 여자한테요, 특별권을 줘요. 1948년에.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죠? 여자한테 특별권 주는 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죠, 지금은. 그런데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지금 2020년 아니에요? 영국이요, 한 개 주가 여자한테 특별권을 준 지요, 작년에 100주년이라고, 100주년. 영국에서요, 한 개 주에 여자한테 특별권을 준 게 100년밖에 안 됐어요. 영국 전체에 준 건요, 우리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만큼 우리나라 헌법이 남녀 동등권, 남녀 평등에 있어서 우리 헌법 선진자들 이렇게 앞서 나갔다. 그것은 다 기독교 사상을 갖고 있던 우리 기독교 선배님들이 이런 사상을 가지고 헌법을 기초를 놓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저는 그렇게 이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이제 우리 헌법에는 이 차별금지를, 기독교 사상을, 성경적 가치관을 헌법에 다 넣고, 헌법에 넣고, 그리고 특별히 여자에 대해서는 많이 배려를 합니다. 약자에 대해서는. 왜? 고아와 과부는 하나님께서 다 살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여자에 대해서 다 이렇게. 그리고 또 모순도 보호하고, 이렇게 이제 헌법이 들어가요. 그 다음. 그리고 이런 헌법뿐만 아니고 개별적 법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별을 보호하려면, 야, 남자, 여자가 어디서 가장 차별이 많냐? 고용할 때 차별이 많더라. 그래서 남녀 고용 평등법을 만들고, 남녀 차별금지법을 만들고, 이렇게 하다가 그게 이제 양성평등법으로 바뀝니다. 또 보니까 장애인들한테 차별이 심해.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만들고, 또 조금 지나서 보니까 아, 외국인들 차별이 심해요. 외국인 처우기본법 만들고, 아, 난민도 보호해야 되겠어요. 난민법도 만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제가 지금 찾아보니까 한 20개 이상이 다 차별과 관련된 법이에요. 이렇게 개별적인 차별금지법이 많습니다. 여기 뭐예요? 여성발전기본법을 1995년 만들었다. 이게 남녀차별금지 및 구제에 관한 법률을 만들었다가 양성평등기본법으로 바뀌거든요. 이런 절차를 거치면서 법이 만들어져요. 그러면서 여기 보세요. 남녀차별이라면 성별을 이유로 행해지는 모든 구별을 배제 또는 제한한다. 이게 법이 벌써요, 99년에 들어갔어요. 제가 여기서 왜 이걸 써놨냐? 이 구별. 이게 엄청 무서워요. 지금 우리는 배제 제한 너무 당연한 걸 생각하죠. 구별을 금지해버린다. 그때는 우리가 전혀 인식을 못했어요.
차별금지법이 이제 구별금지법이 돼간다. 여기 보세요. 넘겨주세요. 네. 우리가 이제 정말로 양성평등기본법이라는 좋은 법이죠, 사실은. 아까 말씀한 것처럼 여성발전기본법이, 남녀차별구제법이, 금지법이, 여성발전기본법이 이제 양성평등법까지 왔는데, 이거 되게 좋은 말 아닙니까? 성별에 따른 차별, 편견, 비하, 폭력 없이 인권을 동등하게 보장하고 동등하게 처벌하는. 이 차별, 편견, 비하 너무 좋은 말이었어요. 근데요, 이게 이제 점점 변해요. 그래가지고 양성평등이에요. 법이 개정돼. 그리고 이제 이런 데 보면 이제 14조에 성평등의 관점을 도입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법이 딱 들어와요. 그 다음에 성주류화라는 개념이 들어와요. 저희들도 사실 그때까지 이해도 못했죠. 이게 무슨 뜻인지. 성평등, 성주류화. 성주류화가, 성주류화 하니까 뭐냐 이게. 그랬더니 gender mainstream이 번역하면 성주류화래요. Gender mainstream. 이 gender mainstream을 법이 딱 나온 거예요. 좋은 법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법이 각색돼 가는 겁니다. 다음. 우리는 당연히 성별이 뭐 자연적 생리적인 건 줄 알았죠. 다음. 네. 잠깐만 해주세요. 왜 이렇게 좋은 법들이 있는데도 개별적인 차별금지법이 20개가 넘는데 왜 차별금지법을 만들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왜 만들려고 하느냐? 가장 의문이 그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일단 차별의 정의를 바꾸려고 한다. 차별의 정의. 지금까지 우리가 헌법에서 차별에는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이렇게 배웠거든요. 그래서 다른 것을 같게 취급하면 그게 평등 위반이다. 그건 차별이다. 근데 이 사람들이 차별의 정의를 바꿔. 방금처럼 우리가 배웠던 헌법상의 차별이 아니라 이렇게 우대하거나 배제하거나 구별하거나 불리하게 대우하는 것. 그리고 우대 배제는 당연한 것처럼 구별을 금지해버려요. 포괄적 차별금지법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입증 책임을 전환해요. 지금은 모든 게 다 차별이기 때문에 야, 이게 같은 건지 다른 건지 이 차이, 야, 다르다, 같다, 이것을 입증을 차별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입증을 했어야 돼요. 내가 차별받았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근데 차별금지법 만들면요, 반대야. 나는 차별받았다고 주장만 하면 차별의 합리적인 이유가 있었다는 걸 반대 사람이 입증을 해야 돼요. 입증책을 바꿔버려요. 그러면요, 여기 이제 어떤 경우가 생기냐? 카페에서, 이 앞에 카페 있죠? 카페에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구분했어. 구별했죠? 그럼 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구별했냐? 구별했다고 이 사람은 차별받았다고 소송을 제기하면 카페 주인이 왜 내가 이걸 구분했는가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것을 내가 입증해야 돼. 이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까지 인권은요, 인권 개념은 헌법은 국가와 국민 간의 관계예요. 국민을 차별하지 마라. 국민을 평등하게 대우하라. 국민을 사생활 침해하지 마. 이건 전부 공권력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차별금지법은요, 국가와 관계가 아니고 국민, 나와 대사인적으로, 나와 사용자와, 나와 선생님과, 성도와 목사님과, 이렇게 대사인 간의 관계에 적용되는 법이에요. 이게 엄청 무서운 법이 됩니다. 그 다음. 그래서 이거 이제 차별금지법은 이제 정의를 바꾼다고 했죠. 그 다음. 국가인권 보세요. 이걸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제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김철 목사님께서 설교할 때 차별금지법 만들면 어떤 거지? 보세요. 이런 사유가 많아요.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미 국가인권법의 맛을 이미 보여줬죠. 종교, 당의, 나이, 사직, 신분, 출신지 이렇게 이 콤마로 한 혼인 여부, 임신, 출산, 치료, 성적 지향, 학력, 경력 등, 등, 등. 사실 이건 19가지를 이렇게 나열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등. 자기들이 법을 만들다 보니까 등이라고 해놨지 모든 사유가 다 들어갔어요. 되게 만듭니다. 그러면 보세요. 이거 구별하지 말라 그랬죠. 차별하지 말라 그랬죠. 이제 우리 카이스트에 우리 정담도 목사님이 있어 이제 카이스트에 학생을 뽑아요. 면접을 봐요. 또 우리 김철 목사님께 여기서 행정직원을 뽑아요. 요거 빼고 무슨 기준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력서 보면 성별 나와 있죠. 학력 나와 있죠. 쭉 이력서 써놓으면 소개 나오죠. 더 중요한 거, 우리는 대부분 종교 보잖아요. 종교. 그럼 아까 김철 목사 말씀했잖아요. 이걸 넣어놓으면 안 돼, 이력서에. 응? 성적도 학력 차별이야. 그러면 이걸 빼면 뭘로 뽑아요? 한번 생각해봐. 뭘로 뽑을 수 있나? 추첨해요, 추첨. 떨어진 사람은 무조건 소송 제기하는 거야. 왜? 네가 왜 떨어뜨렸냐? 합리적 이유를 네가 대봐. 이거예요. 이거예요, 우리 법은. 그 다음 보세요. 이제. 더 중요한 거, 요거. 저는 이제 그쪽에 있을 때 보니까 차별금지법이 사실 지금은 몇 명을 처벌해요. 몇 명만, 한두 명만 처벌하면요, 목사들 절대 여기 설교 이런 소리도 안 합니다. 제가 해봤잖아요. 이번에 우리 선거할 때 목사님들 처음에 김용민이 평안함에서 13명하고 그 다음에 10분 딱 23명 딱 고소하라니까요. 한 명도 이야기 선거에 대해서 얘기 안 해요. 딱 23명 셀프로 딱 합니다. 이런 거요. 몇 명만 처벌하면요. 차별금지법까지 동성애 이야기했다, 이슬람 이야기했다, 이단 이야기했다, 처벌 딱 몇 명만 해갖고 신문에 딱 때리잖아요. 그 다음부터 절대 그런 소리가 안 해요.
다 빼놓고 좋은 설교만 하죠. 그렇지 않겠어요? 이렇게 됩니다. 셀프로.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이 만드는 이유는 목사님들 처벌하려고 만든 거 아니에요. 몇 명만 처벌하면 그냥 간다는 거 다 알아. 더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이 차별금지법을 만들면 성평등과 인권교육을 공교육에 포함시키겠다. 그래서 학생들 교과서에 넣겠다. 이거예요. 근데 법을 안 만들어 이미 다 하고 있어요, 사실은. 인권조를 만들어서 하고 교과서가 김철 목사 말씀하셨지만 사실 원래 만들 때는 그거 하려고 한 거예요. 학생들에게 성평등 교육과 인권교육을 시키려고 만들겠다는 것이 있어요. 이미 우리는 다 되고 있죠. 그 다음, 뭐 다 알죠. 이 사람들이 동성결혼 합법화시키고 왜 동성애 퀴어 행사를 왜 하냐? 이 사람들이 다 써있어요. 정의당 성소수자예요. 처음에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만들겠다. 그 다음 군형법 92조 6을 없애겠다. 그리고 성소수자 가족 구성권을 만들겠다. 이게 동성결혼이죠. 이걸 하겠다. 이겁니다. 이 세 가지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하는 것은. 그리고 뭐 성중립 화장실, 이건 이제 젠더를 넣으면 성별에다가 성별을 젠더로 바꾸면 당연히 이제 화장실을 같이 쓰게 되는 것이고, 젠더는 이제 31가지 뭐 51가지 생기면 이제 또 지금 요즘에 한참 문제된 것처럼 성별 정정을 하지 않고 성별을 바꿔지기 시작하면 이제 남자 성기를 달고 여자가 바뀌죠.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동성결혼이 확보가 되는 거죠. 왜? 성을 바꿨으니까. 젠더 됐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우리가 대법원에서 벌써 이제 성별 정정 없는 성별 전환을 이제 입법화를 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음 하시죠. 네, 그 다음. 제가 이제 방금 이 차별금지법을 왜 반대해야 되냐? 차별의 정의가 바뀐다. 구별을 없애버리는구나. 남자, 여자 구별을 없애는구나. 종교의 구별을 없애버리는구나. 이제 우리는 이슬람에 대해서 이야기 못해요. 이단에서 이야기 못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아까 김철 목사님도 말씀하신 전도는 왜 못해? 왜? 왜 하나님만 유일한 구원의 길이냐? 종교 차별이죠. 그 말씀을 듣고 나는 내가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았다. 그냥 차별이 되는 거예요. 혐오가 되는 거예요. 왜? 나는 교회를 안 다니는데 유일하게 천국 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면 믿지 않는 사람의 충격을 받겠죠. 혐오죠. 이게 되는 거예요. 나는 정신적 고통을 받았구나. 혐오 차별을 받고. 이제 전도한 사람들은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차별금지법 위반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아까 했던 거 입증책은 제가 한 거고. 그 다음 더 중요한 것도 아까 말씀했죠. 요건 이제 마지막에 하시죠. 그러면 과연 기독교에서는 어떻게 하냐? 과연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했던 그 천국의 비유가 정말로 우리가 추구하는 한 데나리온 아침에 오나 3시에 오나 6시에 오나 9시에 오나 11시에 오게 오는 사람한테 다 한 데나리온씩 주는 것이 평등한 것이냐?
거기에 오케이 표를 던지면 차별금지법 찬성이 돼요. 거기에 반대하고 뭔가 이상하다 하면 저처럼 차별금지법 반대도 돼요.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평등론, 이 기독교 평등론은 충남대학교의 정주백 교수님 책에서 제가 인용한 겁니다. 사실. 정주백 교수님이 부인이 열심히 교회 다니시는데 저랑 같이 헌법 공부를 열심히 했거든요. 그분이 야, 지금 평등론은 기독교 평등론밖에 없다. 그분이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그분 책에는 이 평등이라는 사상은 국가와 나와의 관계를 차별금지법으로 만들어서 대사인권에 적용하는 것을 반대한다. 그리고 기독교 평등론은 무엇이냐? 봤더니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의 연설에 잘 나와 있더라. 그것이더라. 마틴 킹 목사님 이렇게 연설을 해요. 그분이 1969년에 이제 38살인가요? 돌아가실 때가. 그때 연설했던 연설입니다. I have a dream that one day my four little children will live in your nation. 이런 나라 살고 싶다. 어떤 나라? 여의에 따라 차별받는 나라가 아니고 not by 뭐에 따라 color of skin, 피부색이나 인종에 따라 차별받는 게 아니고 요거에 따라 차별받아라. Content of character. 그러니까요, 절대적으로 차별 금지하는 게 아니고 피부색이나 인종에 따라 차별받지 않아야 되는데 대신 요거는 차별해라. By the content. 그러니까 나의 품격이나 성과나 결과에 따른 차별받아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9시에 일하는 사람, 11시에 오는 사람의 성과가 달라. 그럼 달라야죠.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에서 그 말씀을 하셨냐? 마태복음 20장에 자기가 연구를 해보니까 야, 그때 자기가 딱 생각한 거지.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건 너와 나의 약속이 아니냐, 약속. 난 니한테 한 데나리온 준다고 약속했지 아침에. 그 약속 때문에 그런 거야. 그 말씀. 그게 계약의 자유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의 자유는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침에 온 사람을 한 데나리온 주고 1시간 일하는 사람도 1시간 주고는 내 맘이다. 이거 아닙니까? 그게 계약의 자유인데 차별금지법은 그런 계약의 자유를 제한해버린다. 대사인주의입니다. 그러면 우리 민법의 사적 자유원칙, 계약의 자유원칙은 완전히 껍데기가 된다. 그래서 만들면 안 된다. 그게 정치주의죠. 그게 획일화죠. 그게 하향평준화죠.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자본주의는요, 자유주의는요, 계약의 자유가 모든 사적 자치 원칙, 민법의 대원칙입니다. 그것을 차별금지법이 막아버린다. 우리는 그래서 반대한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